안녕하세요. 나가고 있나? 잠깐 확인을 어디서 하지? 음, 뚜두두두두. 좋은 밤입니다. 시간을 메꾸기에 아, 나오고 있구나. <laughs> 이런 얘기를 하고 있죠. 어, 천십, 음, 십이 주차 오피스 아워 맞죠? 예, 십이 주차 맞고. 요번에 있을 질문 일단 네 개가 들어왔어요. 좀 잘 보이게 보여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어, 화면에 나올 것 같고, 어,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제 옆에 대화가 같이 뜨고 있어요, 화면에. 그래서 말 조심하시고 비디오로 평생 남아요. 어, 안녕하세요. 저도 인사드려야지. 음, 일단 질문이 요렇게 네 개가 있어요. 아, 제가 대화창이 좀 보이게 바꿀게요. 제가 대화창이 보여야 뭘 맨날 대화를 하지, 그죠? 됐고, 좀 작죠, 아직도 화면이. 이 정도면 되겠다. 야, 이런 질문이 있어요. 됐고, 어, 이제 뭐 response 들어온 거를 먼저 보고, 그 피드백 들어온 거. 이번에 통계를 그래도 다섯 분, 많은 건 아닌데 그래도 넣어주셨으니까 이 정도면 충분하죠. 시간 정도 쓴다. 네 시간, 다섯 시간, 여섯 시간, 열 시간. 어, 열, 굉장히 시간 많이 넣어주시는 분이 아마 이번에 안 넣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간에 요 정도였고요. 아직도 강의 난이도는 어렵다고 생각을 하세요. 이게 통계 확률 쪽 들어오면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이게 그냥 역시 가우시안 분포 쪽은 그냥 믿고 써서 그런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많이 들어요. 이걸 이해하고 아 이게 이렇게 되는 거지라는 깔끔함은 없어요. 그래서 그것도 저도 동의는 하는데 그 외에도 막 Z-score 들어오고 이걸 어디서 뭘 써야 되는지도 되게 헷- 헷갈리는 부분이고, 뭐 학교 수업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정답이 있고 그 정답에 따라 가야 되는 건 있어요. 근데 실무에서 쓰면은 거의 저희 쪽 말고 이제 통계청 같은 데서 거의 그냥 정해놓은 이제 공식이 있을 거예요. 이때는 이거 써라, 검사하고 이거 해라. 그래서 그것 따라 매뉴얼 따라 가는 것 같은데 뭐 저희는 의미는 적당히 이해하니까 어쩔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그냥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이렇고, 자, 질문, 질문, 질문 네 개가 있으니까 후딱후딱 대답을 하도록 하죠. 자, 미션 크리티컬 소프트웨어에서 확률, 확률적 알고리즘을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나 사례가 있나요? 뭐 소프트웨어라고 하죠. 저 보안키 만드는 거 할 때 저 소수 뽑는 거 확률적 알고리즘 쓴다 그랬잖아요. 그 보안키 만드는데 보안키 만드는 것만큼 미션 크리티컬한 게 없잖아요, 사실. 어떤 의미에서 보면은 보안키가 만약에 소수가 아니어서 쉽게 뚫린다, 뭐 이런 경우도 있겠죠. 근데도 뭐 확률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로 이게 소수가 맞으면 그냥 넘어가잖아요. 그래서 그 영 점 일 퍼센트, 영 점 영일 퍼센트의 확률을 냅두고 아, 그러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뭐 이게 없다라고 하기는 좀 애매하죠. 근데 그게 아니라 이분은 무슨 회사 설계도 이런 거까지 고민을 하시니까 그런 거 고민하시면은 이제 설계도가 잘못 나올 경우에 어, 결함이 있으면 천문학 정도의 금액 손실이 우려됩니다라고 해요. 그거는 비즈니스 팀에서 뽑아야 돼요, 사실은. 제가 알고 있기로 확률적 알고리즘 이거요, 반도체 만드는 공정에 쓴다고 알고 있어요. 반도체 만드는 공정에. 반도체가 불량률이 있잖아요. 그리고 반도체가 이제 불량률이 있을 경우에 그걸 쓰면은 뭐 제조 공정에서 있는 손실이 있고 뭐가 있고 이래요. 근데 결과적으로는 내가 뭔가 잘못됐을 때 그 잘못된 확률이 있죠. 그 확률 때문에 문제가 생길 이제 그 우려, 문제가 어느 정도 그 손실이 생기느냐, 그거 비교, 내가 제품을 얼마나 빨리 나갈 수 있느냐, 그건 회사 입장에서 중요한 걸 수도 있어요. 사실은 남들보다 제품이 빨리 나가는 거. 그래서 뭐 그런 것들을 다 따지고 나서 하는 얘기인 것 같아요. 근데 어떤 경우에는 당연히 확률적 알고리즘으로 하면 안 되는 것들이 있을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 사람 생명하고 직결되는 것들, 이런 것들. 근데 뭐 그렇게 말하면 얼마 전에 모 자동차 회사에서 한국에서 달리다가 엔진 불나고 이런 게 있었잖아요. 그거 정도로 해서 이제 손해를 보는 게 있고 리콜을 하는 게 있어요. 과연 그 리콜을 하는 비용 때문에 회사가 손해가 더 큰 거냐, 아니면 그거를 다 자세하게 검사를 하지 않고 거기도 몇 대만 뽑아서 검사하는 그런 개념일 거니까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손해가 없었냐.
이거는 봐야 아는 거죠. 그건 아무도 모르는 거니까. 그래서 이거는 실제는 뭐 검사하고 뭐하고 그거는 이제 고민을 해야 되는 것 같고, 특히 이제 공정하는 데들, 그런 제조업 하는 데들은 이런 것들이 잘 돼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뭐 결정적 알고리즘만으로 최한계가 보일 경우에 뭐 엄밀하게 말하면 이거는 개발사의, 아니, 개발자의 결정 권한은 아니에요. 엄밀하게 말하면 이거는 순수하게 비즈니스 쪽에서 결정하는 게 맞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실제 이런저런 거 보시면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거에서 어, 모든 걸 검사하고 나오진 않는다. 심지어는 저희 이제 뭐 음식 하는 데 있잖아요. 음식 하는 데 무슨 그 뭐죠? 식약청 거기서 어떤 음식에 위험이 있다 말다 한다는 거 있잖아요. 무슨 요번에 무슨 균이 돌고 있다 이런 것들. 그런 것도 기본적으로 이런 개념이에요. 샘플로 몇 개 뽑아갖고 하는 게 전부지 모든 걸 검사하진 않거든요. 근데 사람이 죽는 것만큼 심각한 문제가 어디 있어요. 그래도 그 방법을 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면 결정적으로 모든 걸 할 수는 없으니까. 식약청도 그러는데, 그죠? 그렇게 생각을 하면은 이거는 그 어찌 보면은 좀 사람 목숨 갖고 장난치는 걸 수도 있지만 불가능한 게 아닌가 싶어요. 모든 거를 검사하는 게. 그래서 어느 정도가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수준에서 되느냐 이거 같아요. 그래서 천문학적인 뭐 금액, 뭐 대표적인 예로 보면은 이제 나사 같은 데서 뭐 로켓 쏘다가 망, 망가지는 경우들, 그런 경우들이 있겠죠. 뭐 근데도 거기도 그렇게 로켓 터지고 몇 번 그랬잖아요. 뭐 그런 거 보면은 완벽한 제품은 없고 회사라는 게 그 모든 것까지 포함해서 수익을 올리거나 다른 목적이 있거나 그거 용도로 도는 게 아닌가 싶어요. 어, 개발자들이 당연히 이런 걸 해서 이 정도로 하면은 불량률이 몇 프로 정도, 아니 이거 틀릴 확률이 몇 프로고 이 정도 속도 향상을 가져올 수 있다 라는 거를 얘기할 수는 있죠. 결정권만은 뭐 어쨌든 그 결정에 책임질 수 있는 사람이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 뭐 개발자한테 마음에 드는 이야기는 아닐 것 같지만 이거는 개발자가 내려야 되는 결정은 아니고요. 뭐 미션 크리티컬 소프트웨어에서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나 사례는 말씀드렸어요. 소수 뽑기, 그건 이미 알고 계시는 거고, 공정 이런 데도 많이 쓰기는 써요. 소프트웨어도 다르지 않을 거라고는 생각을 해요. 뭐 그쵸? 왜냐하면은 그 뭐지, 비행, 비행기 쏜 거라 그랬나요 아까?
그 한, 뭐야, 그 우주선 쐈던 거. 거기도 들어간 소프트웨어도 그런 식으로 해, 하는 거잖아요, 결과적으로. 그러나, 그러나, 요즘은, 이게, 이게 또 하나 그거예요. 이게 한 가지 방법은 또 뭐냐면 요즘은 테스트를 클라우드 컴퓨팅에서 컴퓨터를 열심히 빌려갖고 온라인상에서 테스트를 해요. 그게 돈이 많이 들죠. 모바일 앱 같은 거 만든 경우에 슬랙에서 쓴 Xamarin Testing 같은 걸 쓰면은 모바일 기기 이천 개에선가 천 개에선가 테스팅을 다 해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것도 클라우드로 띄워서. 그래서 예전에는 내 회사 컴퓨터가 한 대였다. 그럼 지금 이천 대를 사갖고 할 수 있는 거야. 근데 그 비용이 또 어마무시하잖아요. 그래서 어떤 비용을 얼마만큼 들이냐의 결정인 것 같아요. 뭐 만족스러운 답은 아니었을 수도 있는데 그 정도가 제가 드릴 수 있는 최대 답인 것 같아요. 어, 사람들이 오시네 갑자기. 계산한 Z스코어가 소수점 셋째 자리 이하까지 값이 있거나 딱 떨어지지 않을 때 표준 정규 분포표에서 Z스코어를 어떻게 찾아야 되나요? 소수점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한 근사값을 찾는 방법밖에 없나요? 마지막 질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적분하시면 돼요. 아주 솔직하게. Z스코어라는 게 적분해 놓은 거를 그냥 가져다 놓은 게 전부잖아요. 그래서 정말 그 정밀하게 찾고 싶다. 그러면 적분하시면 되고요. 어, 굳이 Z-score 테이블에서 찾는 이유는 Z-score 그거 맞죠? 그걸 찾다는 얘기겠지? 잠깐만, Z-score. 아니, 맞는 것 같아요. 음, 그죠? 적분하면 되는 거고, 근사값을 찾는 이유는 그냥 편하라 그러는 거예요. 이미 표로 만들어 놓은 이유도 편하라고, 편하라고. 그래서 셋째 자리냐, 넷째 자리냐, 뭐 둘째 자리냐, 요 차이에 의해서 퍼센트가 바뀌거나 그럴 거는 뭐 기껏 해봐야 일 퍼센트도 안 바뀌죠. 일 퍼센트도 안 바뀌어요. 그래서 그거를 별로 큰 의미를 두지 않는 거 전부예요. 통계할 때 상위 뭐 구십구 퍼센트나 구십팔 점 오 퍼센트나 뭔 차이가 크게 있다, 있냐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거 때문에 있는 거지, Z-score 테이블이라는 것 자체가 그렇게 무슨 엄청난 게 아니다. 적분해 놓은 거, 표로 정리해 놓은 거 우리 표에서 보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 표에서 한 번에 볼 수 있게끔 표준 정규분포를 만드는 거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요거는 너무 복잡하게 접근하신 것 같은데 그러진 않으셔도 됩니다.
줄이 너무 긴 함수를 기능별 여러 함수로 나누지 않고 region을 사용하는 경우도 많나요? 엄청 많죠. 그 줄이 너무 긴 함수를 기능별로 여러 함수로 나누는 거는요. 지금 제, 제가 그냥 추측을 할게요. 어, 아마 자바 쪽에서 오신 분일 것 같아요. 자바 쪽 진영에서 그런 쓸데없는 얘기를 좀 많이 해요. 뭐 제가 쓸데없는 얘기는 개인적인 의견이고, 함수 하나는 뭐 오십 줄이 넘으면 안 된다, 뭐 이런 이상한 규칙들이 있어요. 그래서 함수 하나가 오십 줄이 넘으면은 함수를 여러 개로 나눠요. 근데 이 과목 전에 제가 천오십 을 들으셨는지 모르겠어요. 저희 프로그래밍 입문과정, 거기서 이 방법이 왜 잘못된 건지 열심히 설명을 해요. 그래서 단순히 줄이 길다고 함수로 나누는 것 자체는 이미 잘못된 거고, 그거를 하고 싶다면, 그게 문제였다면 어, 그 함수의 범위를 추가로 만들 수가 있잖아요. 중괄호 이렇게 넣어줘서 중괄호 놓고 그 속에 코드 넣으면 똑같은 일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럼 코드가 눈에 보기에 너무 길다. 아니, 그 함수 호출 하나 뭐가 길어? 주석 위하면 다면 되는 거지. 근데 그런 일 안 해도 되게 나온 게 begin region, end region. 그게 이제 C샵에서 나왔던 거고, 씨 플러스 플러스에서 이게 있는지는 제가 모르겠어요. 지금 저도 최근에 확인 안 했는데 C샵에는 언어 자체 지원하고 있고, 이게 비주얼 스튜디오에서 따로 지원해서 씨 플러스 플러스도 사용해도 상관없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돼요. 아, Java Clean Coder 저도 최근 읽어봤는데 지금 대화방에서 그게 나와서 그 책을 전부 다 읽진 않았어요. 근데 exception 부분만 읽고 나서 저는 그 책을 일단은 버렸어요. 왜냐하면은 그 exception을 쓰는 이유라고 해서 에러 코드가 왜 잘못되는지를 설명하면서 코드를 보여주는데, 이거는 아예 코드를 제대로 작성해 본 적이 없는 사람들이 쓴 책이거나 일부러 어, exception으로 사용해도 똑같은 문제가 있는 코드를 전혀 다른 코드 두 개를 보여주면서 일부러 나쁜 코드 하나 에러 코드로 보여주고 깨끗해 보이는 코드 하나 exception으로 보여줬어요. 그래서 그 책이 이제 왜 잘 팔리는지는 알겠는데 사람들이 듣고 싶어하는 말들이긴 한데 어, 실제로 이제 잘하시는 프로그래머 많은 쪽 가면 절대 그렇게 작성 안 해요. 그래서 거기서도 이제 저희 점심 때 같이 공부하고 이런 게 있거든요. 저희 다니던 게임 회사에도. 그래서 주니어 하나가 Clean Coder 이제 공부하자 그래갖고 막 얘기를 하는데 리드 하나가, 그 사람은 저처럼 직설적으로 말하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뭐 Clean Coder 좋은 내용도 있는데 뭐 전부 다 쓰면은 굉장히 위험한 내용이야 라고 얘기할 정도였어요. 그래서 그분이 사실은 어, 이에이에서 굉장히 큰 리드급 일하시던 분이고 그 회사의 technical director 어, 전부 책임지시는 분, 그쪽 포지션인데도 불구하고 그런 말씀 하셨어요. 그래서 어, 재사용성이 없는 함수를 만드는 것 자체가 문제예요. 함수의 원, 본연의 기본 그 본연의 원칙이 그게 아니에요. 하나의 기능만 함수를 만든다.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얘기인 게 어떤 개념이냐면 <clears throat> 어떻게 생각하면 될까요?
요즘 그냥 간단하게 핸드폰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핸드폰으로. 하나의 기능만 하는 핸드폰 쓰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다른 기능 하는 핸드폰 따로 또 쓰면 된다예요. 그게 사용하기 편하고 사람이 훨씬 편하니까. 말이 안 되잖아요. 사람 자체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 재사용성이 없는 함수를 나누는 것 자체가 사람이 생각하는 방식이 다르고, 어 이제 이건 천이죠. 이천십 들어가 보시면 함수 하나 만드는 게 얼마나 큰 위험성인지를 아세요. 성능상의 위험이기도 하고 유지보수상의 위험은 천오십에서 얘기를 한 것 같아요. 위험하고. 그래서 좋은 거 하나도 없어요. 근데 정말 아주 드물게 하는 경우는 있어요. 아주 드물게. 일반적으로 안 하는 게 맞고, 이게 하나의 기능만 하는 게 무슨 실수를 덜하기 위해서, 그 실수 덜하는 거 아까 말했듯이 그냥 중괄호 하나 더 쓰면 똑같이 돼요. 범위를 지정하면 그 안에서 지정된 거 밖에서 못 쓰니까. 제가 볼 때는 그것보다는 가독성이 좋게 하기 위해서인 것 같은데, 그거는 리전 기능으로 끝나는 거죠. 즉 이게 문제라면 올바르게 고치면 돼요. 근데 고칠 방법을 못 찾은 거야. 언어상에서 어떻게 고쳐서 고쳐야 할지, 샵 리전 같은 거 만들면 어떻게 고칠지 고민을 못 하는 건데, 그 상황에서 C샵 만드신 분은 되게 훌륭하신 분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분은 아, 그런 문제 가면서 더 이상한 문제 만들지 말고 올바르게 고치자, 꼼수로 고치지 말자라고 해서 고친 게 전 리전이라고 알고 있어요. 리전은 지원하는 언어라면 쓰는 게 좋은데, 제가 씨 플러스 플러스에서 지원하는 건 모르겠어요. 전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요게 실제 비주얼 스튜디오만이 아니라 다른 컴파일러를 사용했을 때도 되는지 확인해 보시고, 된다면 그거 쓰는 거 저는 강추해요. 물론 회사에서 많은 분들이 저처럼 생각 안 하고 여태까지 남들이 함수 만드는 게 맞다 그랬다, 그래서 함수 쓰겠다, 뭐 그렇게 말씀하시면 뭐 따라가 주세요. 회사에서는 뭐 자기 개인 어, 뭐지 작업할 때는 리전 같은 거 쓰시고, 저희 회사에서는 함수 쓸데없는 거 만드는 거 다 그냥 코드 리뷰에서 빠꾸 당해요. 기말고사 때 공학용 계산기와 에이포 용지를 쓸 수 있나요? 어, 확률 통계 문제를 풀려면 두 개가 꼭 필요해 보여요. 당연하죠. 근데 에이포 용지는 일단 쓸 수 있는 건 아시죠? 그럼 물어보실 수도 없, 물어보실 필요도 없어요. 중간고사 보셨으니까. 공학용 계산기는 안 돼요. 그래서 계산기를 지금 지원할 거고, 지원할 거고 계산기를 드릴 건데, 공학용 계산기는 아니, 너무 심하잖아. 그죠? 컴퓨터급이잖아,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근데 저는 프로그래머가 당연히 뭐 그런 얘기도 해요. 수학할 때 이런 단순한 계산 해야 되냐 얘기를 해요.
제 개념은 뭐냐면 프로그래머가 그 확률 통계 같은 거, 확률 통계가 아니구나. 조합 이런 거 구할 때, 조합 이런 거 구할 때는 당연히 당연히 손으로 할 수 있어야 된다는 생각을 해요. 최소한 공식 유도까지는. 근데 그거를 사칙연산, 곱하기 더하기 빼기 나누기는 큰 수를 다룰 때 손으로 하라고 하고 싶진 않아요. 그래서 그 부분 사칙연산되는 계산 일단 드릴 거예요. 루트 드려야죠. 아니, 아니 구의 루트는 쉬워. 그죠? 근데 그게 아닌데, 아니라 무슨 삼십일의 루트 이거 내가 그거는 드려야 돼요. 그거는 제곱은 의심스러워요. 근데 제곱이 만약에 구의 사제곱이야. 그럼 구 네 번 곱하면 되잖아. 구 네 번 곱하는 거 모른다는 거예요. 그거는 문제가 있는 거지. 그죠? 그래서 사칙연산, 그리고 지금 말씀해 준 듯이 루트가 필요하다면 루트까지 되는 어, 계산기는 드리고 싶어요. 제가 루트는 생각을 못 했었는데 말씀해 주셨으니까 그것도 적을게요. 그래서 이게 지금 정확히 어떻게 지원할지 모르겠지만 아, 가장 좋은 거는 적었어요. Calculator 루트. 가장 좋은 거는 시험 보는 도중에 화면에서 쓸 수 있는 계산기가 있는 게 제일 좋은 거. 거기다가 복붙까지 지원하면 더 좋은 거예요. 어떤 방식으로도. 그거는 지원하려고 해요. 그게 안 될 경우에 요번 학기에는 윈도우스 같은데 이제 오에스에 기본적으로 딸려오는 계산기가 있어요. 그 계산기에서 정말 공학 계산기에서 하는 온갖 마법 같은 프로그래밍을 다 하는 그런 게 아닌 경우에 그거를 사용하는 것도 요번 학기는 고려할 수도 있지만 저희가 원하는 거는 화면에서 사용할 수 있는 사칙연산 가능한 그리고 루트 가능한 계산기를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일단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크게 걱정 안 하시면 되고, 중간고사 보시면 아셨겠지만 저희가 어, 저희가 크게 크게 어, 고민을 아니 그러니까 그 단순한 시간 낭비용, 순수하게 정말 시간 낭비용 계산을 하라고 손으로 하라고 하, 시켜드리고 싶진 않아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조합의 공식 나오는 거 있잖아요. 뭐 육 factorial 분의 뭐 십이 factorial 막 이런 거. 이, 요거 뽑는 것까지도 이건 단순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저는 그거는 단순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 계산이 나오고 약분을 한 다음에 남은 계산을 단순이라고 생각하는 거지. 그런 차이는 있는 것 같고, 아, 제곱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데 그 n이 지금 대화 보고 말하는 거예요. 영 점 삼사의 n승. 그 n이 어떤 숫자냐에 따라 다른 거예요. 어떤 숫자냐. n이 예를 들어서 삼 승이다. 그러면 그거는 저는 그냥 영 점 삼사 곱하기 영 점 삼사 곱하기 영 점 삼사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저 숫자가 막 오나 육이 넘어간다. 그러면 제곱이 당연히 있는 게 좋겠죠.
어, 그럼 요거까지 하면 일단 요, 여기 저 뭐야, 예, 미리 들어온 질문 됐고, 어, 슬랙에서 들어온 질문도 없어요. 지금 진님이 그 뒤에 다른 질문 해주셨는데 일단 오피스 아워는 여기서 끝나는 거예요. 근데 저분이 제가 지금 수업 들으시는 분인지 아니신지 모르셔갖고 대답을 좀 못 드리기가 쉬워요. 이거 사실은 수업 들으시는 분만 답 드리는 거라서. 그리고 수업 관련 내용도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끝났으니까 마지막 그 답은 하고 넘어갈게요. 그냥. 회사는 frontend나 React나 Vue 사용하시는지. 아, 저는 frontend에 지금 저희 frontend stack이 없어요. 저희는 모든 거 다 엠비씨로 일단은 나갔고, 그 다음에 지금 frontend로 바꾸면 좋은 것들이 있어요. 어, single page가 필요한 부분이 한 두 개 정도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single page를 만들어야 되는데, 저희 쪽에 이제 frontend를 전문으로 좀 더 하시는 분들이 있고, 그분들한테 이제 뭐를 할 건지 고민해오라고 했어요. 이분들은 옛날에 Angular를 사용하셨고 React를 사용하셨고 Vue를 사용하신 적들은 없어요. 그래서 어, 그 어쨌든 간에 그 셋 중에 하나다. 봐라 뭐가 필요한지라고 얘기를 했었고, 그래서 그거는 결정되고 사용을 할 거고, 중요하진 않아요. 뭘 사용하는지는. 결과적으로 저희는 무조건 TypeScript 사용해요. 제가 실제 어, 웹쪽 회사에서 팀 리드 할 때 거기서 프로젝트 얼마짜리였지? 백 million 달러짜리 프로젝트 했었거든요. 굉장히 큰 프로젝트죠. 백 million 맞지? 맞을 거예요. 백 million, 백 million인가? 네, 백 million 맞을 거예요. 그 백 million 달러 프로젝트 했는데 거기서도 저희 다 TypeScript 썼어요. 그게 벌써 삼 년 전? 사 년 전인가? 그래요. 삼 년 전, 삼 년 전. 예. 그래서 실제는 요즘 그 Vue, 뭐 React, 뭐 이런 애들이 TypeScript 나오잖아요. 그 의미 자체가 사람들이 TypeScript 그만큼 쓴다는 거예요. 처음에 안 나왔었거든요. JavaScript만 있다가 TypeScript가 좋아지니까 그때부터 이미 지원한 지 몇 년이 됐죠. 그래서 TypeScript는 요 관련 얘기는 제가 포프티비에서도 남겨놓은 게 있어요. 제가 잠깐만 찾아볼게요. 뭔지. 그 타입이 없는 언어 자체가 그 실무에서 쓰기에는 굉장히 힘이 들어요. 물론 이에스식스 가면은 제 기억으로는 타입을 아마 지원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도 이제 뭐 다른 그 여태까지 언어 써오던 사람들 습관이 있기 때문에 어, 습관이 있기 때문에 그걸 잘 안 하게 되죠. 그 코드 샘플도 없는 게 너무 많고, 그래서 아예 타입이라는 건 강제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태까지 사람들이 사용해온 code base들, 그런 샘플들도 굉장히 좋아야 하는 거고, JavaScript는 그게 잘 안 돼 있어요. 어쩔 수가 없이 역사적인 문제 때문에.
저 지금 화면에 보이는 거 있죠? Typeless 언어. 저거 제가 옛날에 만들어 놓은 거예요. 검색 링크를 드릴게요, 밑에. 아, 저 얘기에서 아마 했을 거예요. 타입 없는 언어 자체 쓰는 거 굉장히 안 좋은 거라고. 그래서 TypeScript를 쓸 수 있는데 쓰기 어렵지 않은데 안 쓰는 거는 하지 말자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 제 생각에는 저희 어, 학생 아닌 것 같은데 와서 질문하신 것 같은데 어쨌든 뭐 마지막에 잘 질문하셔갖고 운 좋게 들으셨습니다. 그럼 이 정도로 끝내고요. 음, 와주신 분들 고맙고 어, 뭐 라이브 진행하는 도중에 뭐 채팅창이 너무 작다라던가 이런 거 있으면 뭐 자유롭게 슬랙방에서 뭐 제안을 주시면 제가 또 열심히 고쳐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 정도면 된 것 같고 음, 또 다음 주에 뵙도록 하죠. 열심히 합시다.